금주의 헤드라인, 대화형 평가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지난주 중등을 대상으로 메이플 교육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수락하느님과 주연아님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리머뉴스 앵커 밝은미소 김부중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어요. 이번 주 드리머뉴스도 신나는 소식으로 가득하니까 오늘도 힘차게 뉴스 큐! 여러분, 꿈꾸는님께서 수요예배 때 하셨던 충격적인 발언 기억나시나요? 바로 대화형 평가인데요. 아직 대화형 평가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는 꿈쟁이들을 위해 준비했답니다. 대화형 평가 함께 보러 가시죠.
아이들을 대안학교에 보내놓고 성적으로 아이들을 판단한다는 부모님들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꿈교는 아직 등수가 성적표에 기록되지 않아서 좋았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꿈교에서 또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러 가시죠.
이번 중간 종합평가는요, 꿈의 학교의 목표가 인격과 비전과 실력인데요. 그동안에 우리 평가가 교과 중심이었는데 이번에는 균형 잡힌 종합적인 평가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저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기숙사 생활.
그 공부한 건 어떻게 평가를 받아요?
공부는 보통 수업 시간에 짧게 짧게 나눠서 시험을 봐가지고 부담은 없었어요.
그냥 시험을 보는 거는 그게 뭔가 저 자신을 숫자로 보잖아요. 저의 수준을. 선생님들이랑 대화하면서 이제 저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고.
교사의 중심으로 일방적으로 평가했던 것을 이제는 교사와 학생이 상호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대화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냥 이 학교가 너무 좋아가지고 온 것도 있고.
지금 봐, 비타민 C 돌려 그 시간에 다 해야 되는 거거든.
이렇게 선생님, 여자 선생님들 앞에서 이렇게 얌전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구나.
일단은 학생들이 자율평가서를 작성합니다. 거기에는 꿈의 학교의 교육 목표에 대해서 내가 그동안 배우고 성장한 점, 그 다음에 개선할 점이 무엇인지를 자기 스스로 평가를 합니다. 또 교사는 그 학생이 수업에서 얼마나 성취하였고 수업의 태도는 어찌하였는지, 생활관의 생활은 어떠하였는지 이런 모든 면에서 평가 결과를 종합적으로 학생에게 피드백을 해줍니다. 학생이 생각하는 것과 교사가 평가하는 내용들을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대화를 통하여 잘한 점은 격려를 받고 개선해야 할 점에 대해서는 도움을 요청함으로써 다음 학기에는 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제일 좋았던 부분은 꿈쟁이들 스스로가 자기의 이제 생활에 대해서 성찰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고, 특별히 이제 꿈의 학교의 교육 목적에 맞게 자기가 잘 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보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보시니까 그러니까 저도 사실 모르고 있었는데 또 말씀 들으면서 또 이해하게 되고.
네, 떨리지 않았어요. 그냥 목장 선생님이랑도 했고 담임 선생님이랑도 하다 보니까 대화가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저희가 평가라기보다는 그냥 평소랑 똑같이 상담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지필형 기말고사를 없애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중간 종합평가에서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할 점들은 좀 더 개선하고 더 정교하게 한 후에 학기 말에 이번에는 대화형 평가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아직 완벽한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변화를 시도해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생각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 중등 꿈쟁이들을 대상으로 메이커 교육이 있었는데요. 고등 꿈쟁이들에게도 메이커 교육이 어땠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해봤어요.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긍휼한 리포터입니다. 지금 중등 꿈쟁이들이 메이커 교육을 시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교육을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 함께 가보실까요? 메이킹 교육의 프로그램으로는 길 만들기, 컵게임, 로봇 설계와 플레이,
상대들은 적극적으로. 손을 들지 말고 잠깐만.
알아? 네. 여기 맞지? 그리고 메이킹 교육의 핵심 정동욱 선생님의 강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거는
그러면 메이킹 교육을 들은 꿈쟁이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메이킹 교육을 해가지고 너무 되게 재밌었고 약간 졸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부품들로 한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중등 메이커 교육이 이렇게 흥미로운 줄 몰랐네요. 다음에도 이런 시간이 한 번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유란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난 토요일 11시 어떤 일이 일어나셨는지 아셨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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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머 뉴스를 총괄하시는 수락하느님의 결혼식이 있었답니다. 와! 주양아님과 수락하느님의 결혼식 현장으로 함께 보러 가시죠.
살고 나면 거기서 나올 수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있다 돌아가야 하나님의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또 눈물도 흘려야 되고 참아야 되는 시대라는 걸 것입니다. 이사야 말씀 보는 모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좋다, 조화롭다라는 이 모습들을 영으로 행동으로 계속 유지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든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결혼합니다. 하지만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것은 단점은 눈에 띄고 장점만 눈만 걸고 살아가면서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 만난 거 오늘을 고백하시지만 우연이 아닙니다. 그냥 콩깍지 씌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짝지으신 우리의 부부인 줄 믿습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하십시다. 우리 부부는 하나님이 짝지으셨습니다. 살면서 항상 기억하십시오. 많이 사셨어요. 계란 한 판이 훌쩍 넘어가고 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나마 두 사람 마음속에 둘 다.
아, 너무나도 아름다운 커플인 것 같아요. 저도 빨리 결혼하고 싶네요. 수락하느님, 주양아님 결혼 축하드려요. 여러분, 혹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지만 월요병에 시들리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만큼은 저 밝은 미소처럼 크게 웃으면서 월요병을 극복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드리머뉴스 앵커 밝은 미소 김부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